안녕하십니까, 김동진입니다. 2월 5일 정기총회 잘 마무리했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서면 결의서 그리고 총회 때 투표 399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월요일, 화요일날 우편이 3장 더 왔습니다. 서면 결의서 왔습니다. 그 표는 무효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받는 거는 서면 결의서나 총회에서 투표했는 투표용지는 402장이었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정말 많은 협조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정기총회에서 안건이 있었는데 안건이 두 가지 정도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뭔가 하면은 정밀안전진단 예치금이었습니다. 그게 지금 1억 7천에서 1억 한 8천 정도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게 왜 그런가 시청에서 오늘 제가 시청에 나와서 확인해 보니까 지금 정밀안전진단은 시에서 하는 게 아니고 용역업체에 맡깁니다. 그 용역업체에서 인건비가 많이 발생됐답니다. 작년보다 원래 인건비가 많이 발생됐기 때문에 그것을 좀 추가액이 나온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뭔가 하면 우리가 추진위 사무실을 보러 다녔는데 뭐 제일 싸고 제일 가깝고 제일 편의성이 있는 그 추진위 사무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거기가 70만 원에서 부가세 10%가 났습니다. 그래서 77만 원입니다. 그 7만 원에 대한 우리 소장님한테 승인을 받으려고 이제 그날 안건을 내놨습니다. 그 두 가지입니다. 정밀안전진단 예치금, 그리고 월세 7만 원 발생, 그걸 우리 소장님께서 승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님을 만나 뵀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양주공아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충분히 드리고 또 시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결과가 어떠냐 그 말씀보다도 우리가 이렇게 한다는 것을 말씀드렸고 또 앞으로 시장님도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꼭 키우면 어떤 답을 얻으러 간 건 아닙니다. 우리 시장님한테 우리가 이렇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앞으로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갔습니다. 결과보담도 우리 시장님하고 대화를 했다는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노는 길에 국회의원 사무실에 약속은 되어 있었습니다. 의원님 만날 약속이 아니고 그 실장님 만나기로 했는데 윤두현 국회의원님을 직접 만나 뵀습니다. 저도 의원으로 그냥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도 우리 계양아파트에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계양아파트에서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원님도 우리 계양아파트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 시장님, 국회의원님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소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가 빨리 우리가 재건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 소유자님들 정기총회 정말 매일 우편 받고 해서 정말 죄송하고 미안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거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소유자님들, 우리 임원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열심히 한 만큼 잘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그리고 한 가지 1기 신도시 특별법이란 게 나왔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습니다. 우리 계양하고는 살짝 삐껴나가는 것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대단지가 아니고 우리는 단독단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좀 벗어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시장님한테 충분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우리는 어떻게 정밀안전진단이 면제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법이 그거하고는 살짝 비껴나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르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 소장님들 정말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우리 임원 일동들 열심히 땀내 보겠습니다. 소장님들 고맙습니다.